안녕하세요, 자전거 총각입니다. 요즘 자토바이들 많이 타시잖아요. 가격대도 다양하고 스펙도 다양하고 뭘 사야 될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퀄리 엑스트론 모델인데요. 이 엑스트론은 원래 기존에 나오던 볼트에서 서스펜션을 추가하고요. 거기다가 이번에 한정으로요, 마그네슘 휠을 적용한 아주 극강의 가성비를 자랑하고 멋있는 그런 자토바이 모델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모델은 원래 출시가 된 지 조금 지났는데요, 물건이 없어서 아, 영상을 찍을 수도 없었어요. 들어오는 거 다 나가야 돼가지고 도저히 영상을 찍을 수 없었는데 이번에 많은 수량을 확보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박스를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박스를 재활용하기 위해서 위로 꺼내는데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앞에 여기 그냥 크게 잘라서요, 그냥 꺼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박스를 개봉해서 자전거를 꺼내시면은 이렇게 페달 박스와 자전거가 나옵니다. 벌써 조립이 거의 다 되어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께서는 핸들을 조립하시고요, 페달만 조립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아쉽게도 조립공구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은데요, 저희는 조립공구를 여러분들께 같이 증정해 드릴 테니까요, 그 조립공구를 가지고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조립공구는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조립공구가 들어있는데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십오라고 써여있는 스패너와 중간 크기의 사 밀리미터 육각 렌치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스템이라고 하는 이 부분의 볼트 네 개를 풀어주세요. 잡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홈이 막 파여 있죠. 이 홈을 기준으로 해서 가운데 위치를 시키시고 다시 조여주시면 됩니다. 보통 이렇게 여러 개의 볼트가 있는 경우에는 한 번에 하나씩 다 조이시면 안 되고요, 서로서로 대각선으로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더 조여 나가시는 게 볼트의 체결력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다 조여주시고 그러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우리가 꺼낸 십오라고 써있는 스패너를 들고 페달 박스를 열어주시면 이렇게 페달이 들어있습니다. 페달은 <clears throat> 왼쪽과 오른쪽이 나뉘어져 있어요. 페달에 보시면은 이렇게 L이라고 써 있고요, 이렇게 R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조이겠습니다. 페달을 조일 때는 무조건 앞으로 조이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은 앞으로 조이게 되면 오른쪽이 되겠죠. 오른쪽으로 무조건 손으로 먼저 조여주세요. 손으로 어느 정도 일부 조여주시고 나시면 그때부터 공구를 넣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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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있는 힘껏 하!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로 갈게요. 반대쪽은 오른쪽으로 조이는 게 아니에요. 반대로 조이셔야 됩니다. 왼쪽으로. 왜냐하면 우리는 페달을 앞으로 밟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잠가줘야 풀리지가 않죠. 손으로 어느 정도 들어가면 공구를 넣어서 마무리 힘차게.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제품에 대한 스펙사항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우선 사십팔 볼트에 오백 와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전거도로 통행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이십 암페어 삼성 배터리를 사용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뻥튀기 키로수 말고요, 실주행 거리가 한 백 킬로미터 정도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에 배터리를 추가적으로 여분으로 하나 더 달고 다니시게 되면은 이십 암페어를 또 달면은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주행이 가능하겠죠. 거기다가 이 제품은 이렇게 마그네슘 휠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 마그네슘 휠의 장점이 뭐냐면요, 누군가와 함께 두 명이서 라이딩을 하게 될 수도 있고요, 내가 나중에 여행을 가기 위해서 무거운 짐을 실을 수도 있는데요. 그때 이 스포크가 얘가 살로 되어 있는 애들은 부러져요. 많이 부러집니다. 근데 한번 수리할 때마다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죠. 그래서 얘는 아예 이렇게 굉장히 고가의 마그네슘 휠을 기본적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안정적으로 오랫동안 주행을 하셔도 수리에 대한 염려가 없겠죠. 자, 그리고 앞에 서스펜션이 있고요, 뒤에도 서스펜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지형에서도 여러분들께서는 편안한 승차감으로 주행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런 제품들 얼마나 할까요? 보통 여러분들 좀 자토바이 구매 뭐 좀 검색해 보신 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백구십만 원, 뭐 좀 싸면은 이백육십만 원, 그렇죠? 보통 많이들 그런 가격으로 보셨을 건데요. 퀄리 제품은요, 음, 일단 이백만 원이 안 됩니다. <laughs> 이백만 원이 안 되는데요. 어, 백구십구? 아, 이런 말장난 안 하죠. 백팔십팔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백팔십팔만 원이에요. 사십팔 볼트에 오백 와트 모터를 썼고요. 이십 암페어 삼성 배터리를 썼고, 거기에 마그네슘 휠을 사용을 했고요. 앞뒤 서스펜션이 달려 있고요. 앞에는 또 빅 헤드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브레이크는 텍트로 브레이크예요. 여러분들 이상한 브랜드 아니에요. 텍트로 산악자전거 타신 분들 아시죠? 삼, 사십 년 넘는 시간 동안 브레이크만 만드는 텍트로 브레이크를 사용을 한 거예요. 근데 백팔십팔만 원입니다. 와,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걸 제품을 리뷰를 할 시간이 없었다니까요. 들어올라 그러면은 예약이 꽉 차가지고 물건이 다 빠져나가지고 이번에 큰맘 먹고 여러분들 재고 많이 확보했습니다. <laughs> 자, 자, 하지만 내 이 제품이 무조건 다 좋을 수는 없겠죠. 단점도 존재합니다. 단점이라고 하자면은 아무래도 안장부터 페달까지의 거리가 조금 짧아요. 그래서 실제로 보여드리면 제 키는 굉장히 모든 남자들이 원하는 신장이시죠. 백팔십칠이 아닌 백팔십이인데요. 제가 다리가 무진장 짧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저한테도 페달을 돌리려면 이렇게까지 무릎이 올라오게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다소 아쉬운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많은 분들이 거의 스로틀로만 사용을 하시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밖에 주행을 못한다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에 이십 암페어 배터리를 추가해서 갖고 다니시게 된다면은 이백 킬로미터까지도 주행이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약간 좀, 좀 여유 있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좀 더 타이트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은 스로틀이 무조건 장착이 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요. 헬멧을 꼭 착용하셔야 하며 면허를 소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안 돼요. <laughs> 면도기 면허가 없으시잖아요. 학생들은 안 됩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아주 간단하게 조작 방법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제품은 배터리에 전원이 있습니다. 배터리에 전원을 켜고요. 계기판에서 전원을 또 켭니다. 위에 화살표를 길게 누르면 라이트가 켜집니다. 전방에도 라이트, 후방에도 라이트가 켜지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 화살표를 길게 누르면 워크 모드라는 게 작동이 됩니다. 이거는 끌바 모드죠. 언덕에서 아유 못하고 올라가겠다 싶으면 끌바 모드로 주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크루즈 모드도 있어요. 페달을 돌리면서 아래 화살표를 길게 누르게 되면 스로틀을 사용하지 않아도, 페달을 돌리지 않아도 현재 내가 주행하고 있는 속도 그대로 계속 주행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주 먼 장거리 여행을 하실 때 스로틀 사용하랴 페달링 하시랴 굉장히 피로도가 높아질 수 있잖아요. 그때 크루즈 모드를 사용하시면 그냥 자연의 바람을 만끽하시면서 한없이 그냥 달리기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 크루즈 기능이 없는 제품들도 꽤나 많이 있어요. 자, 거기다가 여기 스로틀은 다소 아쉽습니다만 엄지 스로틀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엄지 스로틀로 장착이 되어 있는 이유는 오른쪽에 기어가 있다 보니 이쪽에서 스로틀을 달게 되면은 기어 조작할 때 스로틀이 같이 작동이 될 수 있고, 이 스로틀을 당기다가 기어를 바꾸려면 또 오작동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엄지 스로틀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자전거 총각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원하신다면 그립 스로틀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약간의 비용이 추가가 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정말 극가성비의 자토바이 모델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대로 진짜 물건이 없어서 못 팔 정도가 맞죠? 맞습니다. 자, 이제 뜨거운 여름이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자전거 타기 좋은 계절만 남아있는데요. 이렇게 가성비 좋은 자토바이 모델 하나 장만하셔서 휴일에 멋진 라이딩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빠이빠이.